지금 저의 몸 상태는 이렇습니다. 몸무게는 87kg, 근육량, 그리고 체지방입니다. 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공복으로 10km를 뛰면서 과연 몸이 얼마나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7분 10.66km의 618 페이스네요. 조금 더 천천히 뛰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와, 731칼로리. 아침에 웨이트로 뭐 한 300-400칼로리 됐을 테니까 요렇게만 해도 한 1000칼로리, 1100칼로리 정도가 소모가 된 건데 공복에 이게 싹 다 날라갔다고 생각하니까 이것도 뭔가 든든한 느낌이 있네요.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첫 끼 식사가 거의 1시가 되어버렸는데 뛰고 나서 급하게 미팅도 좀 있었고, 그 전에 10km를 뛰고 나면 가끔씩 약간 속이 얹히는 듯한, 그래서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클린하게 먹을 수 있을 때는 최대한 이렇게 좀 클린하게 만들어가지고, 또 이 제가 자주 먹는 닭이랑 통밀 파스타, 여기 올리브 오일을 좀 살짝 뿌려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운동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아마 딱 요 정도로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일반인들은 평일이나 뭐 운동하고 나서는 클린하게 먹고 막 회식 있고 약속 있다 그럼 야 임마 들어와! 달리기 내일 또 하면 돼! 야 이러려고 뛰지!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네? 이게 뭔지 아세요? 주말에 집에서 양평해장국을 했는데 이거 남아가지고 이거 어떡하냐고요. 이거 버려요? 제가 그렇게 여자친구의 사랑을 무시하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근데 이거 되게 많다. 아우 뜨거! 와, 근데 이게 와, 진짜 팔아도 될 것 같아. 팔아도. 이게 뭐 이게 한 번 들어가면 얼마나 있는 거예요?
아, 익는데 한 3, 40분 정도?
오래 걸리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뛰었습니다. 러닝머신. 이거 좀 그 거리 오류 때문에 10km 맞아요. 10km.
오이무침, 미역 쌈 다시마, 쌈 다시마.
이건 뭐야? 미역? 이건 뭐야 이거?
걔는 고추, 풋고추 조림. 어 뜨거. 와 뜨거. 당신 이거 다리 진짜 싫어? 이거 먹어 하나.
어, 날개 죽지 붙은 거죠.
뭐 먹을 거야? 근데 이게 나의 <laughs> 죽지가 너무 조금 해가지고 원래 쪄. 옛날에는 쪘었는데 오늘은 그냥 하기 싫으니까.
그냥 대충 뭐 씻고 데쳐야 돼?
나는 이런 걸 좋아해. 닭 모가지.
내가 못 보는 건가?
그랬나?
다 주면 어떡해?
나 됐어.
하면 속이 썩
생존의 법칙을 하면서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 하는 거야.
나무?
나무야말로 여기 없어서는 지구상에 없어서.
84.9. 배고파요. 배고파. 확실히 배고파요. 근데 또 이걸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 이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건 정말 순전히 이제 에너지 소모가 그대로 되는 거니까 퍼포먼스는 조금 줄겠지만 그래도 다이어트만 생각한다면 효과적일 수 있다. 아니, 저 녀석 물 위에 서 있잖아. 대단한 녀석. 하체 운동으로 한 7, 80분 해서 500칼로리 정도 소모가 됐고, 아, 여기서 또 한 10km 뛰면 700칼로리 정도 소모가 될 테니까 벌써 한 1200칼로리? 아, 근데 확실히 이거 하체 하나는 다리가 무거워가지고, 근데 또 하면 천천히 뛰면 되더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근데 문제는 시간인데, 저는 프리랜서여서 조금 이렇게 요일마다 운동량이 조절이 되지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시간이 훨씬 없으시니까 그럴 때는 조금 이제 앞뒤 운동들을 바꾸거나 줄이셔서라도 꾸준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끝났습니다. 10.47km 620 페이스 1시간 6분. 1시간 반 정도의 웨이트 트레이닝 이후에 10km를 뛰었는데 하체 운동이었는데도 다리 상태가 꽤 괜찮았어요. 중간에 너무 배고프긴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것도 살짝 들어가고 나쁘지 않은데 뭔가 몸이 가볍고 공복의 효과인가. 운동인들은 병원과 친하게 지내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의존하면 안 좋지만 그래도 너무 막 아프다고 꽁꽁 참고 막 귀찮다고 안 가는 것보단 그래도 적당히 가서 치료를 받으면 진짜 훨씬 낫다. 특히 정형외과.
응, 아니,
오, 한번 떠봐. 어? 나 만두가 있는데?
응, 그래도 뭐 국물도 좀 먹어야지.
13,000원에 이거랑 이것도 오는 거야?
응.
대박. 술 먹재.
너 국물 이제 가져가서 먹어.
오, 완전 맛있다. 오늘 마지막은 요렇게 또 한 상을 차려봤습니다. 오트밀에다가 미역이랑 계란, 닭 넣은 또 이 알 수 없는 요리 이거랑 양배추 깻잎 좀 남은 거 있길래 요거. 영상들이 극사실주의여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너무 또 편하시지 않으니까 이 수평이라도 좀 잘 맞춰야겠다. 아, 아까 만두가 그 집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두를 진짜 폭발을 해버렸는데 탄수화물을 밥으로 치면은 한 300g 정도 먹은 것 같고, 야, 참 자연의 맛이다. 아까 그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와, 언젠가부터 게임을 한 것보다 보는 게 훨씬 재밌어. 내가 하면 맨날 지니까 열받고.
84.4. 한 300-400g 더 빠졌는데, 근데 너무 배고픈데? 오늘 최저기온이 영하 10도, 11도라 그래가지고 지난주에 감기 기운 때문에 약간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러닝머신 갈까 하다가 또 햇빛이 엄청 좋더라고요. 일단 나와보니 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꽁꽁 싸매고 왔습니다. 제가 또 동계 장비 리뷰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그거보다 사실 조금 두껍게 입고 나오긴 했는데 무서워서. 근데 또 뛰어보니 살짝 더운 감이 있네요. 끝났습니다. 거의 딱 11km에 641 페이스로 1시간 13분. 몇 칼로리야 이게? 788칼로리. 와, 오늘은 진짜 배고팠다. 아, 얼마나 지방이 연소됐을까? 이게 조금 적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기본 운동량에 비해서는 사실 평일에는 약간 적게 먹고 있으니까 주 후반으로 가니까 와, 배고픔이 엄청나네요. 어우 추워라, 어우 추워.
우리가 예정하고 있는 선을 벗어나라고 하면 당연히 세제 수단도 동원해야죠.
영하 10도는 사실 안 나가는 게 맞아요. 어우 추워.
자기가 살지도 않으면서 투기용으로 또는 투자용으로 생산데 좀 도움이 되니까 장기 보유에 대해서 혜택 주는 거는 그건 뭐 고려할 만한데 투자 투기용 부동산.
그래서 저 부동산이 도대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지금은 단순 메시지지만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는 대표는 어느 정도 확실한 메시지를 더 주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냥 집 한 채가 막 5억, 10억, 15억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것처럼 국고에서 오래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투기 목적이면 세제 혜택 안 주겠다 이렇게.
어떻게 살라는 거야. 10km 너무 힘들어. <laughs> 주 후반 되니까 막 버틸 수가 없네. 일하러 가야 되는데. 여러분 절대 운동 무리하게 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이거 살짝 오버해요. 하루가 또 이렇게 끝나갑니다. 밀키트가 집에 있네요. 아빠 식당 흑돼지 순살 감자탕 380칼로리에 뭐 나트륨 당연히 많고 탄수화물 28g, 당류 8g, 지방이 15g이어서 조금 많긴 한데 단백질 34g. 요거에다가 살짝 추가를 좀 해서 먹으면 되겠다. 짠하면 이거 언제 다 먹냐고 이거를. 아유, 지난번 영상에서 일주일 동안 10km 뛴다고. 근데 뭐 어찌어찌 해서 솔직히 다 못 뛰었잖아요. 진짜 댓글로 어떤 분이 그렇게 남기셨더라고요. 뭐 7일 다 뛴 모습 보고 싶었는데 이건 뛴 것도 아니고 안 뛴 것도 아니고. 맞아요! 그 말씀 맞아요! 그래서 다시 뛰어보겠습니다. 근데 또 그렇다고 제가 지난주에 찍으면서 느꼈는데 그런다고 또 찍다가 하루 못 뛰었다고 포기해버리면 더 나아지는 게 없잖아요. 나아지는 게. 오늘은 그래도 지금 이번 주 다 뛴 것 같거든요. 마지막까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뜨거! 오케이, 와우! 아, 이게 조금 덜 익었는데, 와, 이거 괜찮다. 오케이. 아재라면 후추를 빼놓지 않지.
오케이. 오, 청양고추만 몇 개 조금 넣은 건데, 야, 이거 하나에 뭐 한 3, 4천 원 이랬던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Not bad. 이 가격이 이 정도면 됐지. 아, 진짜 소주 하나 생각난다. 우와, 깍두기가 들었네? 오, 아빠 식당. 저처럼 이렇게 가성비로 충족할 수 있으신 분들 아주 추천드리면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술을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그 공복 운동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선순환일 수도 있어요. 그 공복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가장 중요한 게 체중 감량인데, 뭐 굳이 지금 일주일 거의 다 해놓고 괜히 적적해서 술 한잔 먹어가지고 괜히 또 이 패턴을 굳이 깨고 싶진 않은. 오, 400g 더 빠졌어. 70, 아니 84. 아, 힘들다. 1시간 12분. 710 페이스로 10km. 힘들어. 이게 좀 해보니까 다이어트만 생각하면 공복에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게 퍼포먼스까지, 그 운동 능력 향상이나 아니면 좀 근성장이나 몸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봤을 때는 약간 애매할 수 있다. 컨디션에 따라서 퍼포먼스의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않나. 와, 오늘 7분대로 뛰는데도 힘들어가지고. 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참 기쁜 날입니다. 그리고 이런 날 귀중한 시간을 허락해주신 하객분들께 제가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양가의 가족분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활주로 수산 종합유통센터. 여기가 이 횟집도 아니고 약간 좀 그 도매시장 같은. 와, 사람 되게 많다. 오. 약간 이렇게 소매도 하고 그 횟집으로 가는 생선들이 여기 있는 것 같던데. 혹시 어떤 구조인지 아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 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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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빈속?
응.
막걸리 한잔 해. 나도 빈속에 지금 막걸리 한잔 했어.
한 잔 줘봐.
지난주에 너랑 캠핑 가느라 달리기 못했더니 악플 달렸어.
뭐라고?
달리기도 안 하면서 술 먹는다고 캠핑 가서. 근데 사실 할 말이 없어.
내가 캠핑 가서 달리자 그랬는데 네가 안 달렸어.
그래서 이번 주는 진짜 다 달리고 있고, 광어, 숭어, 농어. 광어, 숭어, 농어, 광숭농인의 순서대로.
숭아. 해가 얼은 거 같지?
맛있어?
후회를 하지는 않았어요.
아, 막걸리를 먼저 먹어야겠어.
단 한 번의 남자 문제도 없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아.
달리기 더 해야겠다. 그냥 장사 유튜브로 바꾸자.
그럴까?
통밀이는 살 안 쪄. 사실 살쪄.
바꿨냐고 막 그때 언제 봤냐고 씨. 내가 그 여자는 언제 봤냐고 내가 지금 눈을 그냥 하늘을 쳐다보고 다니냐.
아. 포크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힘들어. 뛰는 게 나, 뛰는 게 진짜. 공복으로 운동을 하기는 했는데 오늘 저녁에 치킨 방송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공복으로 운동을 하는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연장이 돼서 자연스럽게 뭔가 좀 다이어트 식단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느낌이 계속 사로잡혀 있어요. 와, 진짜로? 아, 거기서 한다고요? 아니, 결과가 83.6kg.
보실 수 있게끔.
그런데 골격근량이 1kg가 빠지면서 39.3kg? 아, 근데 체지방률이 18.4%로 찍혔네. 근육량이 빠지면서. 오, 그래도 몸무게상으로는 3kg 이상. 오, 대박. 이렇게 일주일이 끝났는데요. 몸무게는 일단 확실히 감량이 되었고 인바디상으로는 어쩔 수 없이 근손실이 발생하긴 했지만 그래도 체감했을 때는 확실히 배가 홀쭉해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일주일 만에 제법 이 공복 운동에 대한 제 삶안의 사이클이 생기지 않았나, 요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해보니까 역시 일주일로는 이게 완벽하게 정말 효과가 있다라는 걸 입증하기엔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냥 무조건 뛴다가 아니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삶에 안착될 수 있게 체계적으로 제 나름대로의 규칙까지 정해서 이걸 꾸준히 한번 해보면 어떨까, 모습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